그냥 자리 옮길까?
그래, 자리 옮기자.
우와 저기 모래 엄청 많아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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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우와! 야, 너 말고 이거 선이야 이 고구마.
아 정말. 아 여기 여기 모래 엄청 많다.
알았어, 네가 선이야.
다인아.
유야, 이거 이렇게 싸우면 되겠다.
이만큼 줄게. 그래. 이만큼 이만큼 줄까?
우와, 이거 고구마 아니야?
와!
고구마 캤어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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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얘 모래성 쌌다 이거 고구마.
와 여기 여기 집어넣어.
어 씨.
야, 이거 선이하고 저 고구마 너무 안 돼.
어,
알았어? 야, 우리 다인이 있는 데서 하자.
어. 그래. 아 뭐야.
아 이거 썩은 거네.
음.
다인아 오빠가 대장이야.
우와 예쁘다.
아 이거 못 먹어 썩었어.
으아!
이거 뭐요?
나 다니 아빠.
휴대폰 압수.
얘네들만 자고 자고 얘네들.
왜? 아 속상해.
이거 벗겼냐? 뽕.
응.
노장.
괜찮아.
아니야. 나도 아니거든.
울지 마, 울지 마.
나도 아니야.
그거 안 좋겠지.
울지 마.
아이.